안녕하세요. 선물.
오.
다들 내 브이로그에 출연할래?
네.
근데 사실 언제 만들지 모르겠어. <laughs> 일단 찍어놓는다.
안녕하세요.
배터리 팩이랑 뭐 마이크랑 이렇게 있는 거였는데 그게 추가템.
우와, 대박, 신기하다. 야, 동현아, 근데 소맥
고마워.
소주잔.
먹으면 소맥 반잔 어떻게 먹게?
소주잔 없어요?
벨 눌러.
벨 있어요? 벨.
이 사람 블락비를 어떻게 알아? 막 이러면서 감동하고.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우와, 너무 귀엽다.
송년회.
우와, 너무 귀여워.
다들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소원 빌고 한 번에 볼까?
다들 내년에는 좋은 짝 찾아서 행복하시고
윤미의 소원 잘 들었습니다.
아, 동현 선배도 똑같아요. 이하동.
아,
두 개끼리 통한다.
건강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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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건강 일 순위야 그래도.
건강하시고.
오케이. 건강하시고.
하나, 둘, 셋.
네. Happy New Year! 와!
자, 이제 이 선물, 선물 뽑기에는 룰이 있어요. 자기가 왜 이 선물을 가져왔는지, 내가 이걸 왜 샀는지 말해줘야 돼요. 여기 통에 넣고 뽑으면 돼요.
어, 좋다.
그러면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뭘, 아, 에. 아, 눈치.
야, 내가 다 이긴 거야. 내가 다 이긴 거야.
아니야, 보자기가 있잖아. 뭐래도 가위바위보. 찌찌까? 가위바위보.
나눠줘, 나눠줘, 나눠줘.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자, 마지막, 마지막.
가위바위보. <laughs> 선택권이 없어.
지금 열리고
아니, 자기 거 뽑을 수 있는 건데. 어, 자기 거 뽑을 수 있어. 나 몇 번인지도 모르는데. 남한테 더 주고 싶다.
네.
그런 마인드.
일 번 뽑은 우영 오빠부터 공개해보겠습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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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적어도.
오 번. 오 번.
오 번 저거요, 저 나이키. 나야, 내가 갖고 왔어.
자, 증정식 있겠습니다.
어떤 물건이죠, 이 물건은?
아, 언박싱을 해보세요.
우와, 완전 밀봉, 완전 밀봉.
아, 그냥 뭐 별건 아니. 네컷 사진 앨범이에요.
우와.
좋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즐거운 기억을 잘 보관하라. 오래오래 기억하라고.
마음 따뜻해.
울어라, 울어라.
이 번 뽑은 사람.
저요. 저는 팔 번입니다.
뭐야?
어, 민념이 가봐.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오.
뭐야?
뭔데, 뭔데? 돈 휴지, 돈 휴지.
산이에요?
어.
그냥 약간 반지하에서 올라온 래퍼 같은 삶인
부자 되겠다 이거. 이거 뜯어가지고 이거 총 쏘는 거 해야겠다.
삼 번.
저는 이 번.
되게 좋은 거예요 이거. 이만 원대. 근데 할인 받아서 만 사천구백 원.
아, 진짜? 어.
직장인 입장에서 점심 그 소중한 한 시간에 꿀잠을 자기 위해서 안 돼!
어.
쓰리디 그거 해가지고 인체 공학적으로 되게 잘 돼 있는.
쓰리디인데 왜 이렇게 평평해?
한번 써봐 주세요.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고?
이제 사 번.
사 번 저요. 십 번.
십 번 우영이 형 선물이다. 크기가 작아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뭐가 많아요? 뭐야? 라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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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서 있어요, 그리고.
어, 귀여워.
우와.
우와.
캔들.
어, 그래서 라이터를. 소서위.
캔들 틀어놓고 책 읽는 거 진짜 좋아해요.
어, 잘 갔다, 진짜.
향 진짜 좋아요.
무슨 냄새야?
비누향이에요.
비누, 비누. 저요.
사 번 선물이요.
어, 사 번 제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가 올리브영 알바를 하는데 탐이 났는데 제가 써볼 엄두는 못 내서 산 거예요.
뭐야?
미백 치약이에요.
대박이다. 나 완전 누렁인디.
선물해드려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미백 치약과 함께 더 밝게 웃으시라고.
환한 미소를.
환한 미소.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나 이거 발라볼래.
그냥
다음. 삼 번.
어, 제 거예요.
증정식 있겠습니다. 네. 포장이 완전 정성스러워.
오! 립밤이다.
우와.
고마워. 나 입술 진짜 많이 쓰는데.
이유는
겨울에 제가 그냥 입이 입술 엄청 많이 건조하니까.
어.
나도 안 했어.
귀여워. 다들 따숩구만.
칠 번이요.
칠 번.
내 거야, 내 거.
아.
스스로가 귀여워요.
어, 뭐야.
아니, 그치. 상태 확인해야지.
와.
다이어리.
맞아, 다꾸템도, 다꾸템도 같이 줬어.
주인한테
어.
다은이 거다.
아, 기억을, 기록을.
이거 다이어리 얼마 쓰는지 확인하나요?
확인하죠. 확인하죠.
공유, 공유.
아, 공유해야 돼. 귀여워.
민엽이 몇 번이니?
저 일 번이요.
이거는 윤미피.
나의 선물이야. 미안한 게 뭐냐면 아까 눈밭에서 한번 불렀어.
아, 괜찮아요.
선물이 안 불렀어.
먹을 건가?
행운 수집 다이어리예요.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없고 너가 행복한 날에만.
아.
행복한 날 적으렴.
감사합니다.
<laughs>
구 번이요.
구 번? 네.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구 번, 구 번 아니에요?
나야, 나야.
육 번.
육 번? 육 번이요.
아, 진짜? 아.
교환이야, 교환.
자, 니거 싫었다.
나 니거 싫었대.
나 니거 싫어.
뭐야?
뭐야?
소주잔, 소주잔.
아.
아, 한 병 다 남기네. 아, 여러 사람과 즐기라는 거지. 애인이 생기길 염원하는 마음인 거지.
어, 이거 받은 김에 여기다가 한 병.
당연하죠.
뽑으면 되겠다.
귀에 꽂아.
이건 귀에 꽂아라.
이건 귀에 꽂아야죠.
<laughs> 귀여워. 요거 요거 다은이가 따라줘.
진짜요?
어.
다 따라요?
주고 싶은 만큼.
다 따르게. 이만큼만 줄게. 근데 광서가 점점
이것밖에 안 돼? 짠.
자, 마지막.
저는 구 번이요.
구 번.
우리 다 따로 따로 따로.
그러니까 자기 거 안 가고.
서로 교환되게.
포장이 너무 정성스러워.
저 꽃이 탐나.
그러니까 포장이 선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필요했는데.
찜질 패드.
안경.
아, 블루라이트 차다. 어. 완전 알차다. 어, 잘 어울려. 아, 진짜.
아니,
빌 게이츠 같아.
빌 칭찬이야?
다양한 선물.
그러니까 완전 실용템이네.
아니 진짜 다 필요했던
어, 어, 대박.
대박이야,
오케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케이크 먹, 케이크 먹을까?
맛있겠다.
먹자, 먹자.
이거 무슨 맛이야?
있는지도 몰랐어.
그냥 기본 맛.
그냥 기본 맛? 바닐라 맛?
맛있어요.
맛있다. 고생했다 이런 것까지 하고. 맛있다.
그럼 여기에는 다섯 쌍의 짝꿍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제발 대라.
헨젤과 그레텔 이런 건가?
여기서 한 번에 가져갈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펼치자. 본인만 봐.
매트야.
아니, 본인만 보라고.
조용히 하라니까.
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말하면 짝꿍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고 자기 이름을 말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하울이요.
짝꿍 누구야?
제가 소피합니다.
아?
네.
나도 일부.
아.
와!
배트.
배트! 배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이 영숙이고 이쪽이 상철이야. 아, 아 오케이. 저는 톰, 톰입니다.
톰.
제리 어디 있어요? 아! 나 제리.
민족 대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톰이랑
제리. 하나, 둘, 셋.
이거 자체가 멘트와 멘트 같아.
니값 제대로다.
진짜.
가위바위보 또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눈 감고 뽑을게요.
그냥 하나씩 뽑고 한 바퀴 더 돌기.
오케이 오케이. 광석아 너 거는 피해라.
광석이니까 모두가 피하는 거 아니야?
보면 광석이 거 나오지 않아?
부피가 남달라. 광석이 거다.
내 거 좀 작아. 내 거, 내 거.
다 큰 거만 뽑아.
맛집이네.
나는 이걸로 하겠어. 아 귀여워. 오늘의 운세.
진짜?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평소대로 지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어.
그 큰 중에 그 좋은
이렇게 줄 알고 있었는데.
나 기대하고 있었고.
여기 광석이 하나 더 있어요. 당신의 기운은 청룡의 기운. 올해 과감한 투자를 해보세요.
과감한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나 돈 많이 벌게 광석아.
내년 크리스마스엔 곁에 누군가 있는.
뭐야, 뭐야.
근데 여자라는 말은 없잖아, 근데. 아니, 여자.
야, 우리일 수도 있어. 우리일 수도 있어.
우리 내년 크리스마스에 우리.
기분 개 좋았는데 갑자기 기분 개 나빠진 것 같아.
갑자기 우울해졌어.
이월을 조심하세요. 당신의 직업이 매우 위험합니다.
어, 구체적이다.
아니 저 큰 종이 가운데 저렇게 써놓은 게 너무 킹받는다.
야, 너 진짜 환경 파괴 주범이구나.
왜 하필 이월이야?
왜냐면 이월이 이번 융달이어가지고 이십구일 거.
아,
아 나름 이유가 있네 또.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게 더 킹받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당장 실행에 옮겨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버리고 묵묵히 길을 걷다 보면 우연히 촛불을 얻게 되니 긍정운이 좋다.
오.
갑자기 왜 반말해?
아, 좋다. 좋다. 좋다.
목까지 그려주셨네요.
큰일이 일어난다고?
아주 큰일.
뭐야 이게? 잠깐만 이거 누가 썼어?
민엽아 너지? 딱 봐도 민엽이야.
이것도 너 거야? 이천이십사 년은 평범하지 않을 겁니다.
올해 계획에 대해 가까운 사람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세요. 애매함보다는 진중한 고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사랑을 원한다면 모두에게 잘해주기보다 신경 쓰는 사람이 누군지, 성공을 위한다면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새로운 태도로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와, 이거 아니요.
누구야?
누구야 이거?
어... 이거 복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얼마야 복비?
하나 더 있어요.
이걸 뽑겠어. <laughs> 이거 민엽일 것 같은데? <laughs> 많은 돈을 벌 것입니다. 찍찍 벌 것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좀 달러, 달러 표시로 이렇게 돼 있어.
그래도 띄어쓰기 제대로 해야 돼. 야, 이거 누구야? 좋지 않은 말이 왠지 불안하거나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아니, 저거 아니야.
지금 화가 나. 하지만 이럴 때 여유를 가지고 쉬어도 돼요. 당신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와, 좋은 말인데?
답이 없는데? 뭐야 이거?
나야.
아 진짜?
아니, 답을 알고 있잖아. 그럼 됐지.
이천이십사 년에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어, 풍요를 강조했어. 풍요. 아, 왜? 화가 화가 나. 하지만 답을 알고 있잖아.
아, 답을 알고 있잖아.
그동안 망설였던 것을 바로 실행해보세요. 망설인 시간만큼이나 전혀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결과를 만날 것입니다.
어.
누구한테? 망설이고 있는 자가 없는데 뭘 고백해?
어.
새해에는 현실을 직시하세요. 애써 외면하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 그러나 그것과 빨리 마주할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어.
한 살을 영 점 한 살 처럼.
아주 젊게 살자. 나이를 먹어도 먹지 않은 것처럼.
아, 뭐, 당신이 후회했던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위기의 순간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오. 아, 그리고 이게 너무 귀여워.
맞죠.
아, 그래도 기분 좋다 이런 거 받으니까.
재밌다.
어, 재밌다. 이거 두 개 너무 예쁘고 너무 글씨도 좋은데.
맞아.
아, 물론 이것도 좋긴 한데 많은 돈을 버는 거 좋은데.
꼬질꼬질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너무.
보이세요? 글씨 꼬질꼬질?
다 같이 단체 사진 찍을까? 우리 단체 사진 찍을까?
어, 좋아.
좋아요.
아.
나도 아는데.